반갑습니다. 부동산이박사입니다. 창원 마산 해운구 호계에 있는 전원주택 브리핑합니다. 현재 경매 금액 51% 1억 3,800, 사건번호 2022 타경 102297 주택입니다. 토지 58평, 건물 32평, 감정가 2억 7천, 51% 반값 1억 3,800 괜찮습니다. 건물 허가일 2017년, 약 6년 된 건물이라 전반적인 건물의 상태는 양호합니다. 건물 방향은 남향입니다. 이 지역 땅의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지적도를 보면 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지역은 전원주택단지로 개발된 지역입니다. 주위에 유사한 땅 크기와 집들이 비슷비슷합니다. 건물은 1층, 2층 54제곱미터, 약 16평 정도 면적이고 건축 면적 1, 2층 합하면 약 32평 정도 됩니다. 건물 전면에서의 사진입니다. 이쪽이 남향입니다. 입구에 보시면은 이렇게 울타리가 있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닫을 수도 있겠죠. 좌측이 본물건이고 여기가 마당입니다. 이쪽을 경계선으로 해서 앞집이 되겠죠. 차량은 여기 한 대 주차 가능한데 잘하면 한 대 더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도를 보면 여기가 물건지 위치이고 아래로 내서 IC가 있고 이 도로가 남해고속도로 제1지선, 위쪽으로 가면은 7원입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 마산 해운구입니다. 호계사거리입니다. 호계사거리 쪽에서 이렇게 도로를 타고 올라오면 여기는 호계중학교이고 이 도로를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에 오른쪽에 있는 이 기가 물건지가 되겠습니다. 이쪽 위쪽에 있는 것은 버스 차고지입니다. 여기 북쪽과 동쪽으로 경작하는 밭이 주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. 2018년도에 2억 3천, 천년도에 2억 7천, 거의 이 집과 거의 땅이나 건물의 크기가 비슷합니다. 토지의 공시지가는 평당 75만원, 주택 공시지가는 1억 2,400만원입니다. 물건지로 가는 도로는 2차선으로 문제는 없습니다. 2022 타경 10297 주택이고 입찰일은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 약 58평, 건물 32평, 감정가는 2억 7천, 최저가는 51% 1억 3,800, 1, 2, 3, 4, 51% 진행 중입니다. 토지는 대이고 주택은 1, 2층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 건축물 현황을 보면 승인일자가 2017년 9월입니다. 건물, 토지, 등기부 현황을 보면은 현재 여기 2번 2020년 10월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. 이하 소멸입니다. 등기부상 큰 문제 없습니다. 임차인 현황을 보면 김아무개가 되어 있네요. 전입일자가 2022년 5월이라서 크게 대항력이 없습니다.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면 여기에 위반 건축물 관련은 아무것도 없네요. 깨끗하네요. 별 문제가 없습니다. 동네는 그리 복잡하지는 않습니다. 물건지에 접근해 보면 앞에 집입니다. 잔디와 잡초가 좀 자란 것 같네요. 현재 사람은 거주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. 궁금한 사항이나 본 물건에 대하여 좀 더 많은 정보를 원하거나 경매 위탁 등 필요하신 분은 부동산 이박사에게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